아, 지난번에 저희가 홈런 레이스를 서울에서 한번 해봤는데 뻥쟁이들만 모여갖고 홈런 때려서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커뮤니티에서 모집을 한 게 아니라 강자들을 모아달라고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 우와!
이건 새까맣게 났다.
까마득하게 간다. 홈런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가장 이상적인 홈런을 때려내기 위한 발사 각도와 타구 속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비가 오는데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충남 보령에 위치한 미산 야구장입니다. 도미니온배 홈런 레이스를 우리 일반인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와! 오늘은 멋진 홈런을 많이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현기님, 네, 전년도 몇 개 치셨는지?
리그 홈런 하겠습니다. 저는 말로 안 하겠습니다. 몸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서 나온 자신감이래?
몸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체격이 굉장히 크시고 저는 왠지 여기서 좋은 느낌이 옵니다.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홈런왕, 전년도 홈런왕! 아, 홈런왕. 자, 뒤로 홈런. 자, 다음 이육진님. 이분 단단해 보이시는데요. 자, 네, 이번에도 가운데입니다. 이러면 실험이 약간 엉망이 되는데?
야, 야.
약간 오늘 그 컨디션이 좋지가 않습니다. 비가 좀 오고 있어가지고 이런 날은 좀 더 공이 미끄러지죠? 배트 맞을 때.
그거는 미끄러지는 게 아니라 못 치는 거야. 아무 상관없어. 비 온다고 뭐 점수 안 나니?
그렇다고 합니다.
아무 상관없어, 그거는. 아무 상관없어.
오늘 목표 개수 한 번만 말해주세요.
하나요.
하나 맞춰보겠습니다.
다들 목표가 점점 낮아지네.
그러니까 이게 평소에 잘 칠 수 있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카메라가 돌아가면 아무래도 몸에 힘이 이게 빡 들어가서 긴장하니까
이제 배트 만드신 대표님인데 둔탁한 소리 막 나오고 안 넘어가고 이러면은 신경 엄청 쓰일 텐데. 그죠? 입장이 그런 입장이잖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힘이 들어가 이게.
그지? 응. 아무 상관없어. 비 온다고 뭐 점수 안 나니?
오! 오! 뭐야, 툭 쳤는데, 씨. 어? 아.
야, 응원 좀 해줘.
최준석 화이팅!
야. 아, 씨. 아이고. 지금 마음의 소리가 나왔다.
이게 이제 늙은 거예요. 늙은 거는 뭐 장사가 없어, 안 돼. 좌측으로 해봐봐, 좌측으로 좀.
아, 알았어, 알았어. 아.
호흡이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안치홍.
아, 이거 갔다, 이거 갔다!
야, 이거 안 넘어가면 끝나!
갔다! 가라, 제발 좀, 가라 좀! 어! <laughs>
갔어? 야, 딱 거기 하나 아니면 안 돼. 라스트.
Last, last. Last! 파울.
오케이.
파울은 다시 한번, 파울은 다시 한번.
아니야. 만족해. 1.5개. 야, 더는 안 돼.
1.5개, 야, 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일반인 분들이 타석에 들어서겠습니다. 지현우님, 한성모님.
홈런은 없습니다.
아, 홈런 없습니까? 홈런은 몇 개?
0개 쳤습니다.
아유. 홈런이 없는데 홈런 레이스에 참가를 하셨대요. 네, 그런데 제가 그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지역에 강타자를 좀 모아달라 이렇게 요청을 드렸었고, 강타자는 맞나 봐요. 홈런이 없는.
강타자를 모아달라고 해서 얘기는 했는데 그냥 시간 되는 사람이 나온 것 같아. 아, 홈런이 안 나왔잖아. 공이 떠야 돼. 그래야 넘어가지. 그래야 넘어가지. 그래야 넘어가지.
우와!
넘어갔어?
넘어갔어.
야, 저 탄도로 넘어가?
와. 그러니까 너무 높이 뜨는 공들은 홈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한성모님.
갔어, 갔어, 갔어.
와. 도미니온 배트가 반발력이 참 진짜 좋은 배트죠. 발사각도는 몇 도 정도가 형 홈런이 많이 나올까요?
발사각도?
네.
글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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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다음 분 박건우님. 네, 박건우님. 작년에 리그 어디 들어가셨습니까?
저는 저기 안양 워너비 베이스볼 야구 코치입니다.
아, 코치님이시군요. 네. 보여주셔야 됩니다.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빨라야 되나 봐요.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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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건 새까맣게 났다.
너무 까마득하게 간다, 이제.
이것도 넘어갔어?
우와!
진짜. 와, 또 넘어갔어.
5개!
이것도 갔어.
뭐야?
와, 이거 넘어갔어.
우와! 와, 저기다 차 안 세우길 잘했다, 씨.
야.
야, 볼도 좋고, 야.
야.
엄청나네, 엄청나네.
기대가 됩니다. 신창호 선수.
또?
네. 우와! 우와!
넘어갔어?
오! 우라지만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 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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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우승자.
엄청나네, 엄청나네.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하고 선출의 차이야. 힘은 좀 비슷한데 요령이 있는 거지. 어느 정도 포인트에 맞으면 떠서 넘어간다는 거를 어느 정도 이제 그 경험이 있고, 근데 사회인 야구분들은 그냥 힘으로만, 그냥 힘으로만 하니까.
자, 오늘 가장 멋진 타구를 보여주신 분들 가운데 이제 일반인 중에 한성모님이 오늘 가장 멋진 타구와 홈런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네, 박수! 네. 배트를 들고 전달을 자, 빨리 받아주세요. 네. 저희가 충남 보령에서 홈런 레이스 진행해봤는데 형 어땠어요?
나는 오늘 집에서 오는 길이 너무 멀었어요.
다음 홈런 레이스가 있는 곳으로 저희는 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치용이 형 좀 많이 아껴주세요.
살짝 맞았는데도 좀 레이저처럼 이렇게 쭉 뻗어 나가더라고요. 반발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반발력이 우선 너무 좋고요. 스판 맞으면은 그냥 공이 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
홈런 몇 개 때리셨죠?
작년에 엄청 큰 홈런을 때렸는데요. 셋째가 태어났습니다.
아하, 다른 방망이를 휘두르셨군요. 네, 축하드립니다. 흔치 않은 헛스윙 나왔습니다.
홈런 넘기는 것보단 넷째가 빠르겠다. 내가 볼 때.